지난 수요일부터 우리 사순절이 시작이 됐습니다. 우리 사순절은요, 대속사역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겪으신 이 고난과 또 부활, 이것을 깊이 생각하면서 그 의미를 깨닫는, 묵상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그래서 이 기간에는 우리가 경건하게 보내는데, 이때 우리 교회의 전통에 따라서 금식기도, 또 구제와 선행, 말하지 않는 침묵 수행, 또 무언급, 이런 것들을 하게 됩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뭐라고 했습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러니까 세상의 죄를 다 지셨다는 거예요. 전에는 제물을 끌고 온 그 죄주 한 사람의 죄만 거기다 전가시켰는데 세상의 모든 죄를 지시고 예수님께서 희생양이 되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 세례 요한은 그것을 영안으로 깨닫고 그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민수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죄를 집니다. 어떤 죄냐 하면 원망 불평의 죄예요. 야, 우리가 지도자를 다시 세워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 광야에서 우리가 다 죽게 생겼다. 불평 불평을 하고 있어요. 그때 하나님이 불뱀을 보내셔서 그들을 이제 하나님 심판하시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쓰러집니다. 그리고 이제 이 독이 퍼져 죽어가는 그들을 보면서 모세가 안타까워서 하나님께 부르짖어요. 하나님께서 방법을 하나 제시해 주셨어요. 자, 그러면 장대 끝에다가 놋뱀, 구리뱀을 매달아라. 그리고 누구든지 그 놋뱀을, 장대 끝에 달린 그 뱀을 쳐다보면 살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네, 그 이야기를 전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요, 그걸 다 바라보나요? 믿음으로 바라본 사람들은 독이 퍼져가다가도 살아났어요. 뱀에 물려서 죽어가다가 살아났어요. 그런데 그런 소리가 어디 있어? 무슨 주술도 아니고 저 죽어있는 구리뱀이 무슨 효과가 있다고 그걸 바라보라 그러는 거야. 불신앙에 있었던 사람들은 그 불신앙대로 죽어가고 말았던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에도 동일한 원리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예수의 십자가를 바라보라. 거기에 구원이 있고 생명이 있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그게 무슨 소리야? 이 시대에 먹고 사는 게 중요하지. 그까짓 거 쳐다보면 뭐해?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지도 못하고 바라보지도 않는 사람들은 그 미련함 가운데 죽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묵상하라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은 중보자이셔요. 중보자. 중보자는 마치 이 남자와 여자를 이렇게 결혼을 위해서 맺어주는 중매자처럼 그런 역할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지 않고서는 그 누구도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디모데전서 2장 5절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아멘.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사도행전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다른 어떤 이름이 그 중보자의 자리에 들어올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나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는 중보자 되신다, 구원자 되신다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믿으시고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십니다. 시작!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세요. 그 예수님의 십자가, 그 십자가의 의미, 이것을 제가 여러분에게 지금 알려드렸어요. 여러분 이것 알고 계시는 분도 다시 한번 깊이 의미를 생각하시고 내 가슴 진하게 이것이 느껴지도록 이 십자가를 묵상하자는 말이에요. 그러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이미 예수님 나시기 약 700년 전에 이 예언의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시관을 머리에 쓰시고 양손과 발에 못 박히시고 옆구리에 창이 찔려서 물과 피를 한 방울도 남김없이 흘림으로 우리가 어떻게 되었는가? 이 세 가지 말씀입니다. 잘 기억하세요. 첫 번째, 진홍같이 붉은 우리의 죄가 어떻게 됐어요? 흰눈같이 깨끗하게 씻김 받았어요. 죄를 씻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 어떤 것으로도 우리의 죄를 씻을 수가 없어요. 그 누구도 우리의 죄를 씻을 수 없어요. 죄 없으신 인간이 되어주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의 죄를 씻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원죄가 씻김 받았다 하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래요. 두 번째, 그분의 십자가에서 상한 살과 흘리신 그 피로서 우리에게 무엇이 주어졌습니까? 영원한 생명이 주어졌어요. 죽음 이후에 영원한 생명 우리에게 주어졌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 공로로 말미암아. 세 번째, 그분의 십자가 희생으로 어떻게 되었는가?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영원한 구원을 받게 되었다. 여러분, 이 사실이 믿어지십니까? 예수님이 나 때문에 죽으셨다, 나의 죄를 용서하셨다 하는 사실이 깨달아지십니까? 네, 이 사순절에 깊이 묵상하세요. 머리로만이 아니라 내 가슴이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래서 내 가슴이 말할 수 없는 감격으로 예수님 날 위해 죽어주셨지 하는 것을 느끼고 고백할 수 있도록, 이것이 바로 우리 모두가 이 십자가를 바라보아야 될 이유입니다. 오늘 우리를 구원하신 이 주님의 공로를 깊이 묵상하시면서 이 사랑하는 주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찬양을 세세토록 올려드리는 우리 명성의 귀한 가족들 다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